해병
위메 위메 위메. 아니 옴보님 또 죽으셨어요?
아니 합방이라니까요 자꾸.
아니 한 방을 맞지 마실라고요. 아 진짜. 아 죄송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죄송합니다. 조대한님이 그 말을 안 가봐서 항상 맞추는 사람들과 게임을 못 해봐서 그래요. 운 좋으면 안 맞을 거라 생각하면서 게임해서 그래요 저분이. 예. 그 말 안 가봐서 그래요. 그 말 안 가봐서. 구독 누르셨습니까? 자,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빅헤드입니다. 자, 오늘 나온 4월 17일 새벽 3시 4분 드디어 오버워치가 업데이트가 됐고 새로운 이벤트 시즌이죠. 오버워치 폭풍의 서막, 새로운 협동 모드가 나왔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오버워치 폭풍의 서막 패치된 것이 무엇이 있나 한번 살펴보도록 하고요. 밸런스 패치도 살짝 살펴본 다음에 새로운 모드를 멋지게 깨는 것까지 해서 딱 한 편 유튜브 딱 뽑고서 유튜브 효자 컨텐츠 조회수 딱 뽑아가지고 돈 벌어서 먹고 살도록 하겠습니다. 자, 폭풍의 서막 추가된 컨텐츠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레킹볼 스킨 나왔습니다. 타치, 레이서 자리야, 정크랫 서커스 데드락, 모이라 과학자, 귀신, 탈론, 다음. 자, 요렇게까지 이제 새로운 스킨과 새로 나온 거 봤고요. 평소보다 굉장히 간략하게 보지 않냐고요? 솔직히 여러분 스킨 볼 만큼 봤잖아요. 이 게임 스킨이 몇 개인데, 그죠? 그러니까 이번에는 새로 나온 모드까지 묶어가지고 한 영상에 보여드리고자 조금 빠르게 진행을 했습니다. 네, 그 다음에 아, 패치됐네. 패치됐네. 네, 그리고 드디어 저희가 학수고대하고 굉장히 기다리던 바로 그 아케이드 협동전 임무기록 보관소에 나오는 폭풍의 서막, 요거를 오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이게 또 이제 빨리 깨면은 랭킹 1위 먹을 수 있거든요 저희가. 그러니까 빨리 다 들어오실래요 여러분?
지금 랭킹 1위를 목표로 하는 거였나요?
네, 랭킹 1위 저희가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마림님 빨리 들어오세요. 마림님 어디세요? 빨리. 마림님?
룸메 잔다.
룸메 자면 못함?
말을 못.
아 그래? 그러면은 마림이 마이크를 못 쓴다고 하니까 줄을 채워서 랭킹 1위를 찍도록 하겠습니다. 자, 새로 나온 모드입니다. 임무 기록 보관소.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조용히 하세요. 오, 깐지. 아저씨 너무 멋있어요.
이야.
오, 이야.
뭐야?
트레이서, 상황은 어떤가?
추격 중이에요, 지휘관님.
우리가 막시밀리앙을 얼마나 기다렸는지는 알고 있겠지. 이번에 놓치면 끝장이다.
맡겨주세요.
이번에 제대로인데?
발각됐나봐요.
교전을 허락한다.
아니 저렇게 대놓고 가는 게 당연히 발각되지.
<laughs> 그러니까 개 생각 없네.
진입해서 막시밀리앙 호위대를 제압하라.
저거 오토바이도 그냥 나 존나 트레이서예요 아니에요?
미리 연락해. 손님이 올 것 같다.
시선 강탈하네. 오.
반가워, 친구들.
어우야.
달아나잖아.
넘어가면 되지.
도착하면 상황이 복잡해진다.
그죠?
그럼 지금 잡아야겠네요.
오!
오, 궁 채웠어.
뭐야?
<laughs> 궁 있나봐.
어?
오.
지금이에요, 윈스턴.
오, 주루다, 주루다,
막시밀리앙은 반드시 체포해야 한다.
맡겨주세요.
놈이 탈론의 유일한
주루다, 주루다.
안녕하세요.
단서야.
안녕하세요.
주루 개빡칠 예정. <laughs>
하하.
날 걱정할 때가 아닐 텐데.
나를 걱정할 때가 아닐 텐데.
나올 때마다 막침.
오!
아, 이번 거에는 겐지가 나오네요. 네. 건멋.
<laughs>
<laughs> 객간지.
인정. <laughs>
숨었나보다.
원숭이 새끼.
도망쳤어.
걱정 마. 멀리는 못 갔을 거야.
오, 겐지요.
당연하죠. 트레요.
저요.
<laughs>
와, 조레이저.
수루시. 이번에 죽으면 안 돼요. 1위, 랭킹 1위 찍으려면 아시죠?
정해병부터, 정해병부터, 정해병부터. 정해병, 정해병.
잡고 있어, 잡고 있어.
아니, 트레이서님 정예병 죽으시라고요.
아, 죽이고 있어. 얘도 정예병이에요.
어!
뭐야?
아니, 트레이서님, 아,
어이, 어이, 대시. 와, 조레이저.
아니요, 잠시만요.
What are you doing?
한 방이라니까요.
어, 인정, 인정, 인정.
트레이서 원래 한 대도 안 맞는 거거든요?
정해병, 정해병, 정해병.
소전은 누구야? 저것도 신캐인가 보다. 신캐 떡밥 같은데? 소전? 저 사람?
정해병, 정해병.
위메 위메 위메.
어이!
아니, 옴보님 또 죽으셨어요?
아니, 한 방이라니까요, 자꾸.
아니, 한 방을 맞지 마실라고요. 아, 진짜. 아, 죄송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죄송합니다. 조대한님이 그 말을 안 가봐서 항상 맞추는 사람들과 게임을 못 해봐서 그래요. 운 좋으면 안 맞을 거라 생각하면서 게임해서 그래요, 저분이. 예. 그 말 안 가봐서 그래요. 그 말 안 가봐서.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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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내 랭커 때처럼.
방금 뭐지?
오케이, 오케이.
거기 랭커 때가 어딨어? <laughs>
<laughs> 진짜 어이없네. 진짜 개소리 정말 참신하게 하시네요, 그죠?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잡아야 돼, 잡아, 빨리 잡아.
이거 잡아줘야 돼. 죽지 않아요! 안 돼! 나 죽어요! 나 죽었어, 나.
오, 암살자 있네, 여기.
암살자, 이거 잡아야 돼.
이거 암살자는 타이밍에 맞춰서 질풍참 써야 돼.
형, 펄스를 어디다 붙이는 거야, 지금?
<laughs> 아니, AI한테 펄스를 못 맞추시면 어떡해요.
예측, 예측. 예측, 예측 펄스, 예측 펄스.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질풍참을 예측하셨네?
이거 앞에 내가 막아줄게. 다 화물 밀어봐.
이거 한 명이나 세 명이나 똑같은 거 아니야, 속도?
내가 앞에 볼게, 앞에 볼게.
그런 거 같은데?
그런 거 같아.
한 명만 하자. 저희 트레이서님, 화물 미세요, 가서. 네.
딜러예요.
안돼. 그러님.
What the fuck is that?
아 뭐야, 방금 또 펄스 바닥에다 던졌어. 아 그거 그만하시라고요. 저거 전단지 알바 좀.
아니라고요.
지구가 아파요.
아니라고요.
피하라는데? 오, 뭐 터지나봐. 도망쳐.
뭐.
<laughs> 우와.
<laughs>
뱀.
와우. 오.
<clears throat> 어디 갈 데라도 있어?
정말 이렇게까지 해야겠어?
구라치다 걸리면 피 보는 거.
예, 거래를 하는 건 어때?
지금 상황 파악이 안 되나 본데.
빠져나갈 생각 마.
너와 네 친구들에 대해 다 알고 왔다.
친구하면 또 나지. 누굴 만나고 싶은 건진 모르겠지만 내 인맥이 좀 남다르니까 말해봐.
말해봐.
누굴 만나고 싶은지.
너도 알잖아.
아, 이렇게 나오시겠다.
헐, 메르시 누나 개 이뻐요.
친구야, 세상은 우리 같은 선구자들을 받아들이지 못한다. 네 이상과 목적을 존중한다.
뭐야?
빡빡이?
넌 동족을 위해 싸우지. 하지만 탈론과 함께라면 불가능은 아니지.
관심이 가는군.
어, 뭐지? 새로운 앤가? 엄청난 떡밥이 너무 많이 등장하는데 이번에?
저거 멋있다.
이번에 소전도 신캐 떡밥 등장하고 쟤도 그렇고. 뭐지? 신캐 떡밥을 두 개나 동시에 뿌린다고요? 저번에 안 그래도 맥크리 제외해서 하나 뿌렸는데? 짜란 짜란 짜란.
제 점수는요?
자, 지금 16,232거든요. 딱 나가자마자 바로 딱 아케이드 딱 가가지고 딱 기록 딱 순위표 보면은 저희가 1등 못했네요. 네, 뭐지? 우리 16,000 아니었어 방금 점수? 아, 우리 11,000점이구나. 아,
이거는 우리가 그 패턴을 다 외워야 될 것 같아 일단.
아, 리트 가시죠. 저 느낌 왔어요.
아니요, 이거 한 방에 깨는 법 있어요. 전설 깨면 됩니다. 전설 깨면 바로 1등이에요. 갑시다. 아직 전설 깬 사람 한 명도 없을 거거든. 이거 우리가 깨면 돼.
못 봤어요?
어! 아! 어! 아이고. 에이미씨 1등 헤딩팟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아시겠습니까?
Good morning, good morning.
오케이.
오늘 good morning. 트레이서랑 윈스턴 중점으로 줄게요. 겐지 튀기는 게 있어.
네. 근데 트레이서도 줄일 별로 없을걸? 윈스턴 중심으로 주고.
이제 보니 막시밀리안.
오케이, 오케이.
공buff.
소저님?
뭐 나와 근데?
여기에 세 마리 나오고 암살자. 암살자 뭉쳐.
온다 온다, 뭔가 온다. 하늘에서 오는 거 아니야 이거?
암살자 돌진합니다.
나 무서워, 나 무서워, 나 무서워.
붙였어요.
아, 이거 펄스 까비. 오, 나이스, 잡았다.
암살자 컷.
트레이서 나랑 같은 건데. 오, 아파, 아파, 아파.
저격수 다 컷.
나이스. 나이스 암랑이.
올게 온다 이제. 연막 광대 다음에 중장비.
저기
오케이 컷.
죽지 않아요.
조심. 죽지마 죽지마. 여기서 안 죽으면 최고 점수야.
아.
오케이, 밀었고.
자, 오른쪽 왼쪽 갈라가지고 잡몹 좀 나와요.
지금부터 좀 모두 유지 좀 부탁드려요, 선배님.
잠복 정리, 잠복 정리.
너무 정리하게.
하동님 오른쪽부터. 어.
오케이, 오케이.
아, 지금 16,000이야.
뭔가?
쩔어 쩔어 쩔어.
선배님 기다려.
탑이야.
우리 궁기 다 있지?
수송선 2대.
트레이서 말고.
왼쪽에, 아, 잘못 쳤다.
아파.
뒤에 정해, 뒤에 정해, 뒤에 정해.
우리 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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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케어. 뒤부터. 양각은 좀 힘들거든?
이제 저격수 많이 나오거든요. 줄에 어떻게 바로 잡을 거야? 살짝 뺐다 잡자.
오케이, 바로 잡아, 바로 잡아,
바로 잡아?
뺐다, 뺐다.
바로 잡아.
바로 바로.
딱 긴장해 다들.
영웅은 죽지 않아요.
뒤 뭐 있어? 돌격병이구나, 쏘리.
내가 오른쪽 잡을게.
아, 두 명.
저격수와
버프 좀.
하고 있어요.
저격수 필.
어야,
선배님 쪽으로 간다.
아!
아이고.
같은 곳으로 뛰었어.
살리는 중.
아직 당신이 필요합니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할만해, 할만해.
한번 볼데스 좀.
괜찮아, 괜찮아.
저격수를 막아야 해. 저격수 처치.
괜찮아, 괜찮아. 이길 거야.
화물 오면 힐돼.
저격수 둘 다 컷.
화물 중점에서 힐 중.
저격수 전방에 스폰.
잠복 위주 정리할게요, 저는.
확인?
아, 중앙기, 중앙기, 중앙기.
빼면서 빼면서.
중앙기 한 마리.
아예 빼자.
이거냐?
계단 조심.
그때 딱 데미지 한번 해줄게. 피해 한번 할게.
오케이 컷. 달려. 앞으로 달려. 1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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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등!
오, 끝났어? 나이스.
가능?
넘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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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겨.
안돼, 나 이거 봐야 돼.
아, 나중에 치운 걸로 봐. 1등!
1등이야? 어디 있어? 1등이 어디 나와 있어? 뭔데 어디 나와 있어? 어디 나와 있어?
아, 찍었다.
어.
3시간 30분 만에 찍었네. 3시간 30분에. 와, 유럽이랑 아메리카 21,000원 뭐예요? 못 본 걸로 합시다. 걔네들 낮이잖아요. 치사하게 말이야. 아, 1등 했다. 1등 했다. 아.